네, 오늘 낚시는 특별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 낚싯대 시마노 425DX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낚싯대도 약 대물용입니다. 서브 원투 낚싯대입니다. 요걸로 낚시를 작년서부터 하고 재미도 많이 봤습니다. 근데 낚시타운 인호공주님께서 저한테 강력하게 추천한 낚싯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낚싯대를 한 대 가져와 봤습니다. 근데 강화도에서는 원투 낚시 5.3 그런 길이의 낚싯대는 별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강화도 이 지형에서는 방파제 그런 데가 없습니다. 굳이 긴 낚싯대 갖고 다루기 힘들게 긴 낚싯대를 사용하는 것보다 4.2 이 정도 길이면은 강화도 어디에 가서도 충분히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추천한 낚싯대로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망월리에 왔습니다. 망월돈대, 뒤에 보이는 데가 망월돈대입니다. 망월돈대 여기 낚시는 다른 데보다 좀 늦습니다. 원래 여기 망월돈대는 모를 냈을 때 모가 퍼질 때, 모짜리가 자리 잡고 모가 퍼질 때에 그때 낚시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르신들 얘기죠. 한번 모를 볼까요? 네, 모를 한번 보겠습니다. 모가 퍼졌는지 퍼지지 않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모는 다 자리를 잡았고요. 아직 모가 퍼지진 않았습니다. 이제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망월 오셔서 낚시를 하면은 보통 4마리, 4마리, 3마리 이상 잡습니다. 벌써 동네 어르신들이 오토바이 타고 오셨군요. 아, 빨리 자리 잡아야 됩니다. 오늘 만조는 5시 50분입니다. 여기 망월수로.
지금 와보니까 벌써 이장님하고 이장님 네 분 그리고 동네 어르신들 벌써 자리를 잡으셨습니다. 여기 낚시 포인트는 이 갯벌 마지막 끝쪽으로 던지셔야 됩니다. 조이가 814, 조이가 814입니다. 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 숭어는 낚싯대를 추천해 주신 사모님한테 드리겠습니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또 이장님 사모님께서 하나 올리십니다. 아, 안 걸렸구나. 아, 드디어 우리 사모님께서 와, 축하드립니다. 웬만한 남자들보다 고수입니다. 망월에서는 알아주는.
낚시 못해요, 여기요?
아우, 감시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네? 보호구역이래요, 여기가. 철책선 없다고?
때만
아, 옛날엔 안 그랬었는데. 끌어올리는 건 우리 사모님. 야, 축하드립니다. 여기 남자들이 힘을 못 씁니다, 지금. 혼자서 그냥 계속 올리시고. 여기도 한 마리 잡았고, 사장님도 두 마리 잡으셨고, 이장님도. 한 마리만 더 잡아야 되는데.
밑으로 떨어질 때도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여기는 얼른 또 들어가요. 할 일이 많아.
와, 또 잡았어. 아, 이거 크다.
지금 이제 걸리기 잡기.
와, 이거 커.
가서 저걸 끌어내려면 같이 가.
빨리 감아요, 빨리 감아요, 빨리.
농어야, 농어. 아야짜.
됐어요, 됐어요.
이 낚시니까 그런 거야, 지금 이거 경질대야. 이건.
그저 대막 하네.
야, 이건 크다.
지금 나올 때야. 지금 나올 때.
이야.
지금 내려오면 그 올라간 건 내려올 때요. 통해서 난리 났다 이제.
야, 그냥 먹질 못하고 그냥.
그래도 지금 이제 저기 올라갔던 거 내려오면
배가 먹어. 아, 감사합니다.
이야, 아주 남자 세 분이서 힘을 못 씁니다. 우리 아주 사모님께서.
수배 내린 사람이야.
<laughs> 이장님 가세요?
재밌게 놀다 가요.
예.
이건 낚시타운 지렁인데,
어떻게 하셨어요?
낚시타운, 맞아, 낚시타운이야.
어, 봉다리야.
봉다리네. 노란 거?
봉지 보면 아는 걸, 뭐, 봉지. 봉지 보면 알아.
아, 비켜, 이렇게.
그래서 저기 오고 저,
방송, 이거 나오게.
나와요, 다.
지금 저기, 그러니까 좀 저,
아이고.
저기 아니세요? 작은 아버지?
여기, 여기 와서 살지, 여기.
예.
그래.
고인돌.
고인들.
아, 작은 아버지시구나.
그러니까.
작은 아버지 또 어떻게 잘 알아?
아, 지금 보니까 아까 지나치실 때는
<laughs> 그래.
응.
제가 못 알아봤는데 대화하시고 얼굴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작은 아버지세요, 낚시타운.
응. 응. 그래, 맞아. 근데, 그, 형님,
예.
이거 줘? 이거 줘?
이리 돼. 이리, 아이, 싫어요.
이거 줘?
아유, 그거 귀찮아.
이거 줘?
주세요. 저 많이 잡았어요.
잡았어?
예.
어?
아유, 아유, 안 줘도 돼, 이거.
아니, 여기서?
아유, 큰 거 하나 잡았는데, 여기서, 이거 어디서 잡아?
이거 저기 사모님 드리려고 이거.
낚시타운 사모님?
왜 그러냐면은 낚싯대 하나를 추천해줬어, 이거 3다도. 근데 이걸로 다 잡은 거야.
아, 이거 나도
아니,
예, 예,
산다던데.
좋아요.
똑같은 거야.
원래, 우리네도 다 이 삼다도 때 쓰긴 쓰는데,
좋아, 이거. 참 좋아.
예.
삼다도 때가 좋아.
그러니까
제일 좋아.
그거 얼마 줬어요?
이거요?
그래서, 이거 좀 얼마 난 작년에 샀는데.
이거
17만원, 18만원?
아니 그거는 저기죠. 5.3 18만 원.
아유, 짧구나.
요거. 근데 강화도에서는 긴 거 필요 없어.
아, 이거 좋아. 짧은 거, 이거.
4m 요거 있죠? 요게 다루기도 좋고, 예, 아주 좋아요.
예, 여기가 가볍고 아주.
이게 아주 입질도 엄청 좋아요.
어휴, 확실히 가볍네.
아, 얼마나 가벼운데.
예.
내가 이거 5.4가 있는데, 안 써.
응.
사놓고.
5.3?
예, 5.3.
그러니까는
나도 그건데, 지금 묵직한데 아주 가볍거든, 이거.
아니 강화도에서는 괜히 5.3 있죠? 긴 낚싯대 해봤자 다루기 힘들고, 요 4.2 있죠?
그래.
응, 내 거 이거다, 이게.
4.2가 참 좋아요. 다루기 좋고.
아, 이거 저 2kg 500까지 들어치겠어. 저 후항이선한. 이거보다 2kg 500까지. 그 나,
아, 그럼 몇 킬로 났게, 저거?
아니,
가까스로 올렸어, 이거.
안이장이
아, 이거
안 부러졌어.
안 불었어.
대물용이야, 이거.
이거야?
아, 이거는 웬만큼에서 안 부러져, 삼다도 때는.
예.
저거 가까스로 올렸는데 안 부러졌어.
아, 삼다도 때는 웬만해서 안 부러져.
이거, 아유, 이게 대물용이에요. 이거 부러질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응, 암만 40짜리 뽕, 저, 달아가지고 후들러도 안, 어떡없어.
에, 그래, 40번 달았던 뭐 뻥이야, 뭐.
어우, 지렁이 잡으면서도 하네.
그, 그냥 얘기해주지 말라니까 왜 자꾸 얘기해줘. 아, 이 형님이 다 소문을 내는구만.
아유, 소문은 제가 내는 거예요, 유튜브로.
어디 나온.
왜 다리로 내요? 아니, 제가 약발이 안 먹히잖아요.
<laughs> 그렇지, 약발이 안 맥히지.
그죠? 아.
쟤는 지금 떠들고 있어. 난 벌써 알고 있는데 그거 아니야.
저거 봐요, 저거 봐.
진작 여기서 만났어야 알겠지. <laughs>
아유, 들어가세요. 오늘 아주 손맛 제대로 봤습니다.